예, 안녕하십니까. 김포에서 사는 김영감의 룰루랄라입니다. 마늘 수확을 하였습니다. 오늘이 2021년 6월 26일 하지가 지나고 그래서 마늘 수확을 하였습니다. 마늘 수확을 하여서 이렇게 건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캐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 가지고 몇 날 며칠을 캤습니다. 올해는 작황이 별로 안 좋아요. 마늘이. 그래도 우리 먹을 건 나왔습니다. 토마토도 하나가 익었습니다. 큰 토마토. 오이는 엄청 잘 자라는데 아침하고 저녁 때하고 크기가 다릅니다. 엄청 큽니다. 크기 시작하면. 한지형 마늘, 육종 마늘입니다. 이곳은 양파를 캔 다음에 비닐로도 걷지도 않고 곧바로 참깨 씨를 뿌렸는데 아주 난 데는 나고 안 난 데는 안 나고 엉망진창입니다.
마늘 캔 곳입니다. 아주 마늘 캐느라고 아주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대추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대추꽃은 3번 핀다고 그랬는데 지금 볼 때는 첫 번째 핀 것 같아요. 이거는 와이프가 얼갈이 배추를 심은 모양입니다. 고추밭으로 가보겠습니다. 고추 줄을 제가 그냥 연구해서 매봤는데 잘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보이는 고추는 저희가 우리 먹으려고 하는 고추이고, 이쪽 편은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는 매워서 먹지 못하고 판매 목적으로 심었는데 얼마나 나올런지 그거는 의문입니다.
고추밭 전경입니다. 이곳은 마늘을 심었던 자리인데 마늘을 캐고 참깨를 심었습니다. 참깨를 아주 일하기 싫어 가지고 드문드문 심었는데 잘 나오려나, 잘 되려나 그거는 두고 보겠습니다. 마늘 캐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제 일에 이제 깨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참깨가 잘 되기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